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랜만에 만나뵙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2021년 한 해가 이제 마무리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지내시고 계신가요? 올해도 처음 개설된 이 Pianist O Ye Jin 유튜브 채널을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것이 있는데, 이 구독자 여러분의 애칭을 어떤 것이 하면 좋을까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이라는 말보다도 이름을 붙여서 여러분들을 앞으로 이제 만나 뵈려고 하는데요. 바로 PO라는 것입니다. 예, 채널 이름이 Pianist O Ye Jin이잖아요. 그래서 피아니스트의 P, O Ye Jin의 O 해서 PO라고 애칭을 또 이렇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오늘부터 PO 여러분이라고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PO 여러분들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들, 그리고 이 곡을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지에 대한 것들 영상을 진짜 오랜만에 또 올려드리는 것 같아요. 오늘은 그동안에 또 궁금했던 것을 조금 포괄적으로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그러한 의향으로 이 영상을 또 이어 찍고 있는 중인데요. 왜 이런 영상을 찍게 됐냐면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게 돼요. 어떤 고민을 하게 되냐면, 또 제가 궁금해하는 것들, 또 제가 이제 음악 연주를 하면서 또 어떤 테크닉적인 부분을 또 연마하면서 또 해결됐던 것들, 또 경험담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은 어떠한 부분에 있어서 또 궁금해하시고 지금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 또 그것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또 간지러운 부분을 팍팍 긁어드리고 싶은데, 이게 또 이 유튜브라는 것이 직접적으로 이제 뵙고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것을 궁금해하실까라는 고민을 되게 많이 들고, 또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가지게 되니까 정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하면 도움이 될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엄청나게 고민을 하면서 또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 다음 올려드릴 영상을 올려드리는 데 있어서 조금 고민을 더더욱 시간들을 많이 갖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또 오늘 고민을 해봤을 때 우리가 이 피아노를 좀 더 잘 치고 또 이 피아노를 어떻게 쳐야 되는지를 또 그 고민은 계속 계속 리바이벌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결된 듯하면 또 해결이 안 된 듯하고 또 알겠던 것 같기도 하지만 또 알지 못하게 되는, 또 이거 맞는 것 같은데 또 아닌 것 같고 하는 계속 똑같은 또 궁금증, 또 알았다고 해도 그 다음으로 올라가는 궁금증이 또 더해지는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한 번 더 전체적으로 이 피아노를 어떻게 쳐야 되는가, 피아노는 어떤 악기인가, 피아노를 치려면 어떤 것을 통해서 칠 수 있을까 등등에 대해서 이 전체적으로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피아노를 치는 데 있어서 또 어떤 취미로 하기 위해서 또 배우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독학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전공을 해 나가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모든 분들에게 다 공통적으로 해당되니까 구독을 멈추지 마시고 이 영상 계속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피아노라는 악기를 연주하는 사람들, 피아노를 접하는 사람들을 한마디로 표현하고 싶다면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피아노 치는 사람들은 바로 운동에 입문하는 것이다. 스포츠계에 입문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데요. 피아노 연주자는 운동선수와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피아노 하면 음악의 세계이기 때문에 굉장히 예술적이고 굉장히 아름다운 것이다 라고 하면서 생각을 하실 거예요. 당연히 그렇게 맞죠. 하지만 이 피아노를 치는 사람에게서 가장 중요한 인식은 어떻게 문화예술계에 접하는 그런 것보다도 내 신체를 활용하는 하나의 운동이다. 그리고 스포츠다. 마치 어떤 헬스나 아니면 어떤 몸을 활용해서 하는 그러한 장르의 분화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가 음악을 듣는 거는 음악이 지금 막 감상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그러면 음악을 감상하면 내 귀에 그 소리가 들리고 내 마음에 그 음악이 느껴지면서 와 좋다 하면서 내 감성을 깨우게 되죠.
네, 음악 감상하는 사람으로 영원 남고 싶으면 괜찮아요. 하지만 우리는 음악 감상을 떠나서 음악을 연주하는 사람이 되고 내가 좋아하는 곡을 치고 싶은 사람이 되고 싶은 거죠. 그렇게 되면 좀 다릅니다. 먼저는 누가 소리를 들려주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내 손으로 이 소리를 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손은 어디에 해당되느냐? 바로 우리 신체에 해당됩니다. 이 손은 우리 신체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 손가락을 하나하나씩 움직이는 이 운동, 마치 조금씩 걷기 운동을 해서 점점점 100m 달리기 선수가 되게끔 하는 그런 우리 신체를 활용하는 그런 운동과 똑같습니다. 그 신체들이 무엇을 만났죠? 바로 이 악기를 만나게 됩니다. 이 악기를 만나서 누가 이 악기를 건드리죠? 바로 우리의 신체, 손가락이 이 악기를 만나게 됩니다. 또 우리 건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피아노, 우리 신체를 통해서 이 악기를 소리내게 되는데, 그 중에서 우리 신체 부위 중에서 어떤 것이죠? 바로 손가락들이 마치 발 하나하나, 다리 하나하나가 움직이듯이 이 건반을 눌러서 소리를 내는 것이죠. 자, 그럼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이해가 되셨나요? 피아노 치는 것은 스포츠다. 마치 피아노 연주자들은 운동선수와 같다. 왜냐? 신체를 활용해서 소리를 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체를 활용하기 위해서 다양한 연습들을 하죠. 하농을 하기도 하고 다양한 테크닉 곡을 연주하기도 하고 합니다. 그런데 이 신체를 어떻게 움직이는지 움직이는 방법을 알고 이 건반에 손을 올려야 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처음에는 잘 걷지 못하는 사람이야. 어린아이와 같죠? 이 어린아이가 걷는 연습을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다리를 들어 올리고 땅에 이 다리를 바닥에 해서 움직이게 해서 자기가 걸을 수 있는지, 그것을 이제 하는 방법을 걸음마라고 하죠. 걸음마 연습을 하죠. 이 피아노 치기에 있어서도 걸음마 연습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떤 하농이나 다양한 테크닉 곡을 통해서 걸음마 하는 연습을 하게 되죠.
이 걸음마가 중요한데요. 이 걸음마를 어떻게 하는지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이 피아노를 치기 때문에 그 다음 걸음마 다음에 뛰어대고 뛰는 것 더 빨리 뛰게끔 우리가 이 신체에 운동해야 되는데, 처음부터 어떻게 걸음마를 하는지, 기는 게 걸음마를 하는 것인지 아니면 무릎으로 걷는 것이 걸음마를 하는 것인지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 다음으로 또 발전되거나 아니면 그 다음 속도로 자유롭게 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가 있죠. 자, 걸음마, 사람에게 있어서 이 걸음마, 바로 이 피아노 칠 때는 손가락을 움직이는 방법, 손가락을 어떻게 걸음마 해야 되는가. 여러분들, 손가락을 어떻게 걸음마 해야 될까요? 바로 걸음마. 처음 아이가 발을 바닥에 디딜 때 바닥에 붙어서 발을 떼진 않죠. 처음에는 그 아이가 다리를 들어올리는 힘은 약해요. 뭐 끌고 다닐 수가 있겠죠. 근데 이제 점점 설 수 있게 되죠. 설 수 있게 되고, 서고, 그 다음에 한 발짝 내딛고, 그 다음에 계속 다리의 힘이 강해지면 더 높이 들어서 다리 번쩍 들어서 발레도 하기도 하고 막 그렇죠. 자, 걸음마, 피아노에 있어서 걸음마는 방법. 손가락을 건반에 두드리는 건데, 소리는 뭐 적게 움직이나 크게 움직이나 다 동일시하게 소리는 나요. 하지만 이 피아노의 특성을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아까는 우리가 피아노 연주자들 피아노를 치는 데는 마치 운동선수와 같아 신체를 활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라고 얘기를 했죠. 피아노는 이 88개 건반으로 되어 있어요. 88개의 건반이 되어 있고 한 건반당 이 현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현 아래에는 피아노 건반과 연결된 나무들이 있는데, 그 중에 이 나무를 연결된 끝부분을 보면 아주 푸신푸신한 그 양털이 많이 뭉쳐져 있는 이 해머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해머가 건반을 그 해머가 현을 두드려서 소리를 내는 것이죠. 그래서 그 두드린 해머가 현을 두드리면 이 울림이라는 그 생기고 우리 귀에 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단계에 내가 이 건반을 두드렸다. 건반을 두드리면 거기에 쭉쭉 연결 있는 나무들이 움직여서 마지막 끝에 붙은 해머가 팅! 이 현을 건드려서 소리를 낸다. 그래서 어떻게 우리는 그 과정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내 손가락이 건반을 건드리면서 그렇게 소리가 난다는 거예요. 그러면 두드려야 되죠. 뭘로? 내 손가락으로 두드려야 됩니다. 내 손가락으로 건반을 두드리는데 어떻게 두드리죠? 두드리는 원리. 걸음마, 피아노에 있어서 걸음마하는 방법은 바로 두드리는 방법입니다. 어떻게 두드리느냐? 두드릴 때 여러분들 북 두드려 보셨나요? 아니면 바닥 두드려 보셨나요? 내 머리를 두드려 보셨나요? 이 다양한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두드린다는 것을 또 경험해 보셨을 건데요. 자, 그렇다면 두드릴 때 어떻게 두드릴까? 북이에요. 난타 보셨죠? 이렇게 문지르듯이 두드리지 않죠. 어떻게 해요? 난타 하시는 분들 보면 엄청나게 팔을 들어 올려서 그 다음에 그 바닥을 두드리고 팔을 들어 올려서 두드리고 점 큰 소리 낼 때 더 크게 두드리면서 들어 올리면서 두드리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 걸음마 방법, 피아노에 있어서 걸음마, 이 건반을 두드려서 그리고 해머가 현을 치게 하게끔까지의 이 방법은 손가락을 두드린다. 건반을 두드린다. 두드릴 때 어떻게? 두드리기 위해서 힘을 썼죠. 팔 무게를 손가락으로 전달하기 위해서 손가락 끝으로 들어 올려서 떨어뜨리게 됩니다. 들어 올려서 떨어뜨리게 됩니다. 간혹 여기서 중요해요. 들어 올리고 떨어뜨리는데 들어 올렸죠? 들어 올리고 나서 자신이 막 더 용을 써서 힘을 써서 내리는 경우가 있어요. 난타할 때 초보는 이래요. 이 북치고 이렇게 하실 때는 막 이렇게 힘을 주면서 막 두드려요. 근데 잘하시는 분일수록 어떻게 해요? 전부 다 힘이 빠져서 들어 올려서 팅 하고 반동으로 떨어뜨려요. 이 원리와 같습니다. 들어 올릴 때 들어 올리고 들어 올리고 들어 올리는 에너지만 필요하죠. 힘 빼고 들어 올릴 수 없잖아요. 내 의지로 들어 올려서 그 다음에 그 무게를 떨어뜨리게 되면 들어 올려서 떨어뜨리게 되죠. 그래서 이와 같은 원리, 건반을 두드리는 방법은 손가락 들어서 떨어뜨리는 방법입니다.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손가락들은 각각이 잘 움직이기 위해서 굉장히 오랜 시간을 통해서 손가락들을 아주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되는 것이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또 헷갈려 하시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간혹 이렇게 했는데도 팔이 아프고 힘이 들어가고 피아노 칠 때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자기도 모르게 어떻게 하고 계시냐면, 피아노를 칠 때 들어 올려서 두드릴 거야, 들어 올려서 떨어뜨리는 것이 아니라 치기 바빠요. 내가 이 악보 보고 이 소리 내고 싶으니까 안 들어 올려. 안 들어 올리고 건반에 그냥 내려서 그때 막 누르기 시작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신체에 무리가 가겠고, 이미 내가 건반을 밀어서 하든지 아니면 건반에 붙어서 하든지 소리 났어요. 소리가 났으면 이미 해머는 그 현을 건드렸고 그 다음에는 이미 끝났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막 힘을 주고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되는 경우에서 두 가지가 있는데, 한 사람은 손을 들어 올려서 반동을 떨어뜨리고, 두 번째 어떤 사람은 건반을 누르고 그 다음에 막 짓누르고 있는 거죠. 그건 뭐냐면 자기가 어쨌든 손가락 들어올려서 떨어뜨리는 게 인지됐어. 근데 피아노 칠 때 어떻게 해요? 바빠요. 빨리 내가 일을 쳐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건반을 쳐서 그 다음 뭔가 또 해야 됐던 거라고 생각하니까 그 다음에 마치 들어 올리는 것처럼 막 문대기 시작하는 거죠. 자기도 모르게 그렇게 하고 있다면 여러분들 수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일마다 운동해야 돼요. 여러분들 운동하시나요? 어떤 운동? 손가락 운동. 손가락이 매일 안 하면 뻑뻑해지죠. 움직임들이 잘 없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맨날 헬스 하는 것처럼 달리기 운동해야 돼요. 들어올리는 운동, 들어올리는 운동, 들어올리는 운동, 들어올리는 운동을 계속 해야 되죠. 그래서 들어올리는 운동이 조금 천천히 했을 때 괜찮아지면 점점 더 빨리 들어올리고 떨어지면서 손가락 운동을 계속하는 거죠. 그래서 점점 더 빠르게 이 다양한 방법으로 여러 가지로 처음 도미 한홍에 거꾸로도 해보고 바로도 해보면서 손가락 운동을 시작합니다. 그 손가락 운동이 하루아침에 잘 이루어지지 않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오늘은 이 운동을 통해서 계속하고 지속적으로 3개월, 4개월, 5개월, 6개월 계속하면서 이 튼튼해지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했을 때 피아노를 치는 걸음마 방법을 제대로 알고 했을 때 이와 같은 방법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몇 개월이 지나면 이 근육들이 완성이 되고 손가락 각각의 관절들이 점점 분리가 되기 시작하면서 아주 그 움직임들이 점점점 원활하게 되면서 이 근육들도 그 모양으로 이제 꽉 잡히게 되죠. 그 모양으로 이제 잡히게 되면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칠 수 있는 곡들을 같이 연습하면서 또 운동을 게을리하면 안 됩니다. 운동을 안 하면 살쪄요. 운동을 또 멈추면 몸이 굳어요. 같이 계속 운동을 또 같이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서 손가락을 계속 만들어가면서 피아노를 쳐야 되는 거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피아노를 치는 방법, 또 피아노를 치는 방법, 걸음마를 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피아노를 손가락을 움직이는 방법을 알고 운동하듯이 계속 연마해야 된다는 것, 이와 같은 방법으로 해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정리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피아노를 치기에 있어서 나는 운동선수다 생각하고 손가락들을 하나하나 잘 분리해서 연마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